예, <clears throat> 학문산책 195번째 환국문명이야기 44번째. 저는 시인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각중에 제가 시 형식을 빌려 쓴 산문이 되는데 이것을 생각이 나서 한자 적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보고자 합니다. 제목은 환국의 민주화가 흩어졌다. 2023년 6월 22일 골장 김태수. 검찰 청사에는 검찰 쿠데타 윤석열이가 사놓은 똥통이라 검사놈들은 구더기일 뿐이다. 그들이 검사 임명장을 받을 때 이때 이미 분모의 권력이 되었다. 용산 총독부가 탄생한 것이다. 법치국가를 앞세워 친일 부역자를 통해 이간질하고 온 나라 시민은 벚꽃님처럼 흩어진다. 이 모든 책임은 문재인 정부에 있다. 화랑도 8관의 동학혁명, 촛불혁명을 배신한 자 문재인, 이낙연, 홍석현, 윤석열을 처단하자. 공부하는 식자의 전선은 대치 상태다. 예, 이렇게 제가 시는 아니지만 시의 형태를 빌려 쓴 산문을 생각이 나서 이렇게 유튜브에 한번 올려봅니다. 74,142년 1960년 2023년 6월 22일 목요일 환국문명학술원 골장 김태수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